조금 더 설명을 해보면 이 삼이라는 거는 이게 일, 일이 하나, 둘, 세 개 있잖아요. 이거는 이제 가로 일, 세로 일인 정사각형이에요. 이게 전체가 일이에요. 일. 어, 그런데 이게 이제 예를 들면 네 조각으로 쪼개진 사, 분모가 사인, 사인 것으로 했을 때는 어, 얼마? 사분의 사가, 어, 사분의 사가 이게 whole이잖아요. One whole이잖아요. 그쵸? One whole이 세 개 있어야 되잖아요. 그래서 one whole이 세 개, 사분의 사가 세 번 있는 거죠. 그래서 사, 사가 세 번이니까 삼 곱하기 사죠. 예, 사분의 십이로 표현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. 그러니까 이라는 거는 여기 보면 이라는 거는 사분의 예, 이를 어, 분모가 사인 네 조각짜리로 whole을 나타낼 수 있느냐? 그러면 사분의 사가 예, 두 번 있기 때문에 이거는 이 곱하기 사가 돼서 사분의 팔. 그러니까 whole number를 whole number를 분수로 몇, 그러니까 분모가 얼마인 분수로 나타낼 수 있느냐 이런 부분이죠. 분모가 얼마인 얘를. 네. 어, 그러면 이걸 한번 볼까요? 이거 삼은 칠로 돼 있으면 칠분의 칠이 세 번이잖아요. 칠분의 칠이 세 번. 그래서 이십일 건 오, 사, 사요. 사는 오분의 오가, 오분의 오가 몇 번? 예, 네 번 있어야 되는 거죠. 그래서 오분의 이십이 되는 거죠. 그래서 whole number를 어떤, 어떤 분수로든 어, 표현할 수 있는 것. 이것이 나중에서 이제 자연수와 분수의 더하기 이런 거 했을 때 중요하다는 것이죠. 근데 우리가 통분을 기계적으로 하면은 예를 들면 사 더하기 이분의 일은 어떻게 해요? 이걸 꼭 이제 일분의 사로 고치고 이분의 일로 이렇게 하는 거죠. 그러면 또 이제 여기를 이로 이제 곱해 주는 거 아닙니까? 그런 게 아니고 이 자체가 사와 사는 사실 이게 사와 이분의 일이랑 똑같은 표현이거든요. 근데 이 사는, 사는 이로 했을 때 이분의 이가, 이분의 이가 네 번 있는 거죠. 그리고 이제 이분의 일을 더하는 거니까 이분의 구가 되는. 그래서 이것이, 이것이 오이, 이것을 기계적으로 한다면 이렇게 자꾸 바꾸겠지만 이거는 정말 제가 볼 때는 분수의 연산을 정말 기계적으로 해요. 어떤 의미 없이. 그런 게 아니고 이 whole이 갖는, whole number가 갖는 어떤 의미를 정확히 파악하고, 어, 답을 구하는 게 더 중요하다는 것이죠.